안녕하세요. 스나이퍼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날씨가 조금 추운데 그래도 햇빛이 환해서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바로 시작할게요. 노토리어스 엑스알피님께서 공유해 주셨, 공유해 주셨는데요. 완벽한 글로벌 환경, 실시간, 완벽한 확실성, 비용의 효율, 돈의 진화, Evolution of Money라는 트윗인데요. 어, 아마존을 예로 들었습니다. 잠깐 하이라이트 들으시고요. 제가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Amazon has to figure out how to disperse funds to vendors in one hundred eighty-five countries. Amazon only does disbursements in nineteen currencies, which in and of itself is a huge effort for them. That means tons of integrations into different banks. Uh, that means employ, employing literally hundreds of people when, within Amazon to work on payments. That's true. We've talked to people in Uber. We've talked to people in Airbnb. These are not payments companies.
New companies like
음, 현재 아마존은 백팔십오 개국의 판매자들에게 더 효율적으로 거래 자금 방법을 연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payment 시스템 지불 방법, <laughs> 지불 방법을 개선해야 된다는 소리고요. 현재 아마존은 열아홉 개의 통화로만 거래가 가능한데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지불 문제에 있어서 전 세계에 수백 명을 고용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버, 에어비앤비, 아마존 전부 현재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 있다는 내용인데요. 어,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글로벌 회사들이 기술 회사이잖아요. 근데 payment 부분에서는 어, 지불 수단에서는 고생을 공통적으로 다 많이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리플사가 엑스알피를 사용해서 어, 싱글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스스로 각 회사들이 간단하게 payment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다는 내용이고요. 실제로 이미 리플사에서 구글, 에어비앤비, 우버 그리고 여러 회사들을 방문을 했고요. 이야기하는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역시 첫 번째로는 규제가 남아있고 두 번째는 스케일이 큰 글로벌 회사들이기 때문에 덩치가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이런 어, 이제 돈에 관련된 문제를 결정하려면 시간이 다소 오래 걸립니다. 그 세 번째로는 역시 엑스알피는 아직 카카오머니처럼 대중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조금은 작용하는 거로 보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거는 결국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예로 어, 지금 이 사이트가 음, 이제 덩치가 작은 회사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호텔 부킹하는 사이트인데 여기서도 트레발라라는 호텔, 어, 호텔 사이트예요. 여기서 지불 수단으로 어, 이제 엑스알피도 추가를 했단, 엑스알피를 추가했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 보실 때, 어, 이 여섯 가지 통화 중에서 어떤 걸 지불 수단을 할까요? 저는 대부분 경우가 뭐 XRP 싫어하는 분들에도 결국은 엑스알피를 선택할 수 있을 확률이 가장 높다고 봅니다. 저는 왜 가장 빠르고, 어, 이제 송금 수수료도 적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여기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십칠 년도부터 시작을 했고요. 이제 암호화폐도 받는 사이트인데, 어 이제 암호화폐 친화적인 사이트인데, 음 일단은 <laughs> 여기 보니까 아무데나 찍어서 가고 싶습니다. 아, 여행 가고 싶지 않으신가요? XRP 버스 단체 관광 어떠신가요? 참고하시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 어때 어저께 이제 댓글 보니까 이제 어떤 분은 이제 에스이씨가 소송 이긴다는데 왜 저는 이제 에스이씨가 진다 이제 이렇게 얘기했냐, 그래서 궁금하신 분 조금 있는 것 같아서요. 어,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이 변호사 분의 스탠스는 퍼센트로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나는 에스이씨가 질 확률이 더 있다라는 의견을 서론에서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오늘은 어, 이제 플레이를 더 디테일하게 하면서요, 해석하고, 그리고 댓글 안에 어, 영상이 끝나면요 다시 한번 이번에 영문 원본으로 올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어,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 말을 들어보시고 제가 해석해 드릴 건데요. 어, 저는 이거 한 시간 영상을 다 봤기 때문에 어, 여기 부분이 잘렸어요. 근데 이 부분을 제가 해석해 드리고요. 여기서 멈추고 쭉 제가 이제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잠깐만 들어보실게요.
Right now,
Now, act right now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 부분 잘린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면은 어, 재판관들이 보는 시각은 투자자들에게 해가 끼칠 만한 급한 소송건이 아니라고 보는데 왜 그런지 궁금해할 것입니다. 텔레그램의 소송 케이스는 토큰이 배포하기 직전에 소송에 들어갔기 때문에 소송이 안 들어가면 투자자들에게 손해가 있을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소송한 것이기 때문에 이해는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엑스알피는 이게 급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음, 이렇게 급하게 소송을 걸었냐, 이제 그 부분을 어, 그 부분을 이 부분이 같이 이제 말씀하시는 거고요. 이제 이어서 들어보실게요.
um, investor harm is going to happen. The judge just might say, why, why, you know, if X R P was a problem, you've known about X R P since two thousand twelve.
동의하고 있죠.
Right.
Why now? What, what, what is going, what is going on here? So I think
판사는 에스이씨에게 엑스알피를 이천십이 년 때부터 알고 있었는데 왜 지금에서 소송하나요? 무슨 일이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What is going on now? What is going on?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죠. 이어서
we start out with the X R P case, you know, with a with a with a factual posture that may not be the best for the S E C. And I think so. I think that there is a that there's a, there's a good chance.
good chance.
I can't give you a percentage on that. I think there's a good chance that that the S E C loses this one.
방금 그랬죠? Good chance 그리고 XRP loses this one. 이제 거기 부분 다시 들으시고요. 제가 해석해 드릴게요.
Chance that the percentage on that. I think there's a percentage on that. I think there's a good chance that that the S E C loses this one.
엑스알피 어, 제가 해석해 드리시면요. 방금 들으셨잖아요.
XRP loses this one 그리고 good chance, 이게 꽤 있다는 의견입니다. 해석해드리자면요. XRP 케이스는 factual posture stance로 볼 때 에스이씨한테 에스이씨한테 좋지 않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factual, factual posture가 법률 쪽에서 쓰이는 말인데요. 이게 쉬운 말로 소송을 했는데 너희들 이거 뭐냐, 이거 무슨 소송이냐, 너희들 잘 모르는데 아는 척하면서 소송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퍼센트 비율로 말해줄 수는 없지만 나는 에스이씨가 이 케이스에서 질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Good chance라고 말씀하셨고요. 계속 이어서
And if they lose it, um, you know, whether that's at the district court or, frankly, if they lose it at the district court, I'm and they don't settle it, they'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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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ely appeal it to the to the to the to the Second Circuit.
Second Circuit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만약에 에스이씨가 연방법원에서 소송을 지거나 합의를 안 하면은 솔직하게 말해서 Second Circuit으로 소송을 할 것이라고 봅니다. 여기서 말하는 Second Circuit은요. 조금 늦네. 이제 제이 연방 항소 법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에스이씨가 이제 소송에 지면은 어 이제 Second Circuit 제이 연방 항소 법원으로 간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소송에서 에스이씨가 어 저는 진다고 계속 이제 싸움이 계속 된다면요. 어 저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이제 제이 연방 항소 항소 법원으로 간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 이유가요. 상식적으로 어 연방 법원에서 이번에 패소했어요. 그러면 끝나고 합의점을 못 찾았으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 그동안 우리가 바보였네. 우리가 틀렸구나. 이러면 이러면은 그냥 에스이씨가 어, 완전 뻘짓하고 졌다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역시 어, 합의가 최고라고 봅니다. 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너무 길어지니까.
They can end up with a um, with a ruling that makes it very difficult for them to exercise any authority at all over the entire crypto space.
그리고 결국 판결이 어, 앞으로 에스이씨가 앞으로 암호화폐 전체에 대해서 어떤 권한도 행사하기 어렵게 될 수 있는 결과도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내용이 쭉 이어지는데요. 이 정도면 이제 이 변호사의 스탠스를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인터뷰가 한 시간짜리인데요. 어, 저는 한 시간이 어떻게 간지 모르게 굉장히 흥미롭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핵심 내용이 음, 리플이 승소할 가능성이 높다. 어, 증권이라고 해도 끝난 게 아니고 새로운 블랙, 블록체인 관련 세부 증권법, 음, 소위 Howey Test 투라고 하는데요. 이제 요즘은 좀 조금 말이 바뀌어가지고 이건 Howey Test가 아니고 리플 테스트다 이렇게 보는 이제 시각도 있고요. 그래서 결국 에스이씨가 앞으로 새롭게 프레임과 법규를 만들어 줄 것이라고 기대한다. 이렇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요. 에스이씨에서 이분이 이제 일한 경험으로 볼 때는 새로 SEC 의장이 되면은 할 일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암호화폐의 규제 명확성은 어 조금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내용도 말씀해 주셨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변호사가 가장 암호화폐 근접한 변호사로 이야기하는 게 에스이씨에서 일한 경험이 있고 현재는 증권 관련 변호사이기 때문에 집중을 제가 할, 수, 할 수밖에 없었고요. 어, 제가 이 한 시간짜리 full 인터뷰를 번역해 드릴 수도 있지만 이게 이 내용이 그냥 동네 사우나에서 그냥 사우나 하면서 가볍게 이야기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고 깊이로 따지면은 바다 정도? 아, 바다 정도는 아니지만 호수 정도의 깊이 굉장히 진취적이고 advance 대화이기 때문에 일일이 전부 해석하는 게 어, 이제 노가다예요. <laughs> 노가다고. 그리고 제가 full 번역을 한다 그래도 한 시간짜리 다 보실 분들 많지 않을걸요. 지루하기 때문에. 제 성격인지 몰라도 저는 뭐든지 음, 효율적인 걸 좋아해서 대화나 말이 길어지면은 듣는 사람 이제 입장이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팩트에 기반해서 정보와 사실을 공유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인터뷰가 되게 훈훈하게 진행되었어요. 저도 보는 내내 기분이 좋았고요. 근데 이제 이분이 날카로운 질문도 몇 개 던지고 되게 귀여우세요. 막 그 이제 약간 긴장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몇 개월, 몇 개월 동안 해본 인터뷰 중에서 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상 댓글도 보시면요, 어, 사람들이 상당히 반응도 좋았고요. 그리고 어, 한 가지 조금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은 현재 에스이씨 관련 소송 열 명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전부 의견이 틀려요. 그래서 이거는 어, 이제 변호사들 의견도 마찬가지고요. 일반 사람들도 다 의견이 제각각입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누가 이기는지 알고 있다, 이런 의견은 말이 안 된다, 안 된다고 보고요. 어, 그래서 앞으로 이제 유튜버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같은 영상을 보더라도 이제 해석하는 게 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에이 얘가 맞았네, 얘가 틀렸네 이런 어프로치는 어, 이제 조금 덜 비생산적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각자 이제 하는 말을 듣고 이제 여러 정보를 취합하시고 스스로 판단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설명이 된 것 같고요. 사람 보셨나요? 잠시만요. 오늘의 저의 메뉴는 우엉차입니다. 우엉차는 이제 드셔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라이트한 숭늉 같아서 가끔 마시는데요. 어, 우엉차의 효능은 어, 당뇨 예방, 소화기능 예방, 어, 피부, 혈관 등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작용은 탈수, 알레르기, 임산부한테는 권하시지 않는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자, 앤더슨 엘님께서 공유를 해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엑스알피는 에스이씨가 이번에 끝나기 전에 합의를 한다. 제드는 이번에 남은 엑스알피를 모두 판매한다. 플레어 네트워크가 시작돼서 리플과 플레어는 새로운 금융상품을 만들어낼 것이다. 이게 좋게, 이게 좋은 트윗이라 제가 공유해드리고요. 어, 그리고 어떤 변호사가 이번 소송 시나리오를 한 네 가지 정도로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시간이 된다면은 어, 이번 주중 안에 어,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뤄볼 예정입니다. 오늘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XRP holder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